수많은 댓글을 보면서 느낀 게 뭔지 아냐? 나 좋아해주는 내 팬들 정말 기분 나빴겠고 족같았던 거 아는데, 아, 뭐, 응, 그렇, 어, 나도 알아, 나도 아는데, 그만큼 그 방탄소년단이라는 그룹, 그리고 그 정국씨? 정국씨도 충분히 나, 나만큼 더 기분 나쁘고 더 족같았을 거란 말이지. 그러니까 우리, 나는 사실 잠수를 탈라 그랬어요. 얘기해봤자 좋을 게 없거든. 얘기해봤자 진짜 좋을 게 없거든. 기다려봐. 아이고. 아, 사장님, 저, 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희 가다가 혹시 유턴할 수 있으면 유턴 좀 할 수 있을까요? 그, 아, 여기서 유턴 말고요. 그냥 저쪽 세븐일레븐 골목으로 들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어디 어디?
여, 여기요, 여기, 예. 근데 그, 정국 씨도 더시, 야, 진, 진짜 족같을걸? 힘들걸? 왜냐면 나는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이요. 왜냐면 그 사람은 뭐 직업 특성상 사실 여기서 세워주시면 돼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도 못할 거예요, 지금. 그렇지 않아요?
요금을 확인하시고 결제해주세요.
그렇지 않아요?
승인 일정 중입니다. 정상 결제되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세요. 여러분, 아이돌이랑 래퍼는 달라요. 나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해서 이미지 족같아져도 상관없는 사람인 거고, 그러니까 솔직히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딱 잘라서 말해서 아이돌이랑 래퍼는 달라요, 여러분. 솔직히 나는 내가 지금 라이브 켜가지고 뭐, 뭐 남연, 남연결이든 뭐든 간에 그게 남연결이, 남연결인지 뭔지가 한 짓이든 뭐 누가 한 짓이든 그 나는 그 당초도 관심도 없고 그냥 나는 존나 짜증이 나. 근데 나는 짜증 난다고 표현해도 되는 사람이라고.
네, 어서오세요.
근데 그 사람은 표현을 못해요.
이천 년생부터 구매 가능한 상품입니다. 신분증을 제시해주세요.
그 사람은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도 제대로 모를걸?
영수증 필요하세요?
그러니까 사실상 더 족같은 건 나보다 그 사람이야. 그 사람은 어떤 말을 못해. 우리랑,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지. 나랑 그 친, 그분은 가지고 있는 성향이 달라요. 목표로 두고 있는 것도 다르고. 하고 싶은 얘기가 얼마나 많겠어요, 그 사람도. 나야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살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냐면 결론적으로는 아무것도 하지 말자. 내가 어제도 얘기했잖아. 어제도 얘기했잖아요.
우리 그냥 가만히 있자고? 솔직하게 말할게요. 나, 난 내 팬들도, 그러니까 뭐 내가 그냥 정말 내 팬이라서 그런 쉴드를 자꾸 쳐주는 건지 아니면 그냥 막말로 막말로 그 팬들이 그냥 싫은 건지 나는 어떤 것 때문에 자꾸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어제 얘기한 것처럼 그냥 아무것도 아무것도 하지 말자. 응. 아무것도 하지 말자 이거예요. 어차피 어차피 지나갈 일들인 거고 별것도 아닌 일이고 난 그 별거 아닌 거에 화가 난 거고 나는 악계라는 말을 어제 처음 들어봤어요. 난 뭔지도 몰랐어. 그런 단어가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자꾸 너네가 근데 댓글에서 그건 악계의 짓이니 악계가 뭐니 니 애미 헤비 병신 같은 년 미친년 아미네 뭐네 그런 말 하는 니가 병신이네 뭐네. 누가 잘못한 게 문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걔 어떻게 잡을 건데 너네가.
그걸 유포한 사람을, 애초에 그 씨씨티비 사진을 유포한 사람을 어떻게 잡을 건데? 잡을 수 있다고 치자. 그래, 그 사람을 잡았어. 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할 건데? 그 사람이 뭐, 뭐, 감옥에 가서, 뭐, 뭐, 씨발, 잘못한 거니까. 그거는 사생활 침해로 뭐, 법적으로 문제가 돼서 감옥에 갔다고 치자. 그 다음은 어떻게 할 건데요? 어차피 나는 뜬금없이 휘말렸고, 휘말린 일 자체에 대해선 뭐 어떻게 내가 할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그만해줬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근데 팬들 나 쉴드 쳐주는 거 정말 너무 고마운데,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나 쉴드 쳐주는 거 너무 고마운데, 내가 진짜 문제가 뭐냐면, 일단, 일단 내가 스트레스야.